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서양 문화의 바탕이 되는 성경, 세계에서 가장 많이 번역이 됐다는 이 성경책, 이 세계어라고 하는 영어를 통해서 알아보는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오늘의 이야기는 축복받으시는 아기 예수라는 제목의 첫 시간이에요. 크리스찬의 경우에 있어서는 쉬운 영어를 통해서 성경 내용을 조금 더 은혜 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은 분의 경우는 인문학적인 차원에서 아, 이런 내용이 성경에 있구나, 이거를 알아가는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배경부터 요약을 해보면 다음과 같아요. 오늘 나누어 볼 내용을 이렇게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요약을 좀 해봤어요. 첫 번째는 레위기라고 하는 성경 구약 책이 있는데 율법을 많이 다루고 있어요. 그 내용에 따라서 아들이 출산을 하니까 성전에서 성결 의식을 가져라 하는 내용이 있죠. 또 하나는 메시아를 기다려온 노인 한 분이 이 아기 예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므온이라고 하는 이 노인이 축복 기도를 해줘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 탄생하셨어요. 8주 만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엄마 아빠가 데리고 갑니다. 메시아지만 사람의 몸으로 태어난 아기 예수. 그래서 율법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관례대로 할례도 하고 이름 예수라고 이름도 붙여주고. 그런데 이 예수의 엄마 아빠도 얼마나 어립니까? 마리아 엄마, 요셉 아빠, 이 아기를 아주 누추한 곳에서 출산한 거 얼마나 미안했겠어요. 슬펐겠지요. 그래서 이 성전에서 위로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런데 이 성전에 노인 시므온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오랜 기다림이라는 제가 제목을 했는데요. 구약의 선지자 이름이 이사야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거다 500년 전에 예언을 했고요. 구약의 마지막 예언서인 말라기, 이 선지자 말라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400년이 지났을 때 이렇게 이 메시아가 올 것이다. 이 긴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시므온이라는 노인. 이 사람은 하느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를 믿었다고 그래요. 자, 이제 구체적인 내용 속으로 우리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 사진을 보니까 아기 예수를 안고 엄마 아빠가 성전 문 안으로 들어오네요. 8 weeks after Jesus was born in Bethlehem, Mary and Joseph took him to the city of Jerusalem. It is the most important city for a Jew. 베들레헴 영어 발음 Bethlehem. Took는 데리고 가다 take의 과거. Take, took, taken. 예루살렘 영어 발음이 Jerusalem.
Jew 하면 유대인. 8 weeks after Jesus was born in Bethlehem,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가 탄생한 후 이제 8주가 됐어요. Mary and Joseph, 엄마 아빠지요. 마리아하고 요셉이 took him to the city of Jerusalem. 이 아기 예수를 예루살렘 도시로 데리고 왔어요. It is the most important city for a Jew. 그곳 예루살렘은 유대인에게는 아주 가장 중요한 도시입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한 번 더 정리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8 weeks after Jesus was born in Bethlehem, Mary and Joseph took him to the city of Jerusalem. It is the most important city for a Jew. 왜 이 아기를 일로 왔을까요? 앞에 설명드린 대로 네, 성결의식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정결의식이라고도 하지요. 자, 그럼 다음 내용 볼까요? 여기 그림을 보면은 이 아기 예수 엄마 아빠가 제사장 앞에서 의식을 치르는 것 같아요. Jerusalem is also called the Holy City, the city of David, Zion and Mount Zion. They had to take him to the temple for a special ceremony. 예루살렘의 영어 발음 Jerusalem. Holy는 신성한, Zion, 시온, Mount는 산이고요. Had to 해야 했다. Temple, 성전, ceremony, 의식. Jerusalem is also called, 예루살렘은 또한 이렇게 불리워진다. 명칭이 여러 개인데요. The Holy City, 신성한 도시. The City of David, 다윗의 도시. Zion and Mount Zion, 시온 그리고 시온산. They had to take him to the temple. 이 they는 예수, 아기 예수의 엄마 아빠죠. 이 부모가 him, 아기를 지금 to the temple, 성전으로 데리고 가야만 했어요. 왜요? For a special ceremony, 특별한 의식을 위해서, 정결 의식, 그 율법대로요. 구약에 나오는 그 내용대로. 정리해보면 Jerusalem is also called the Holy City, the City of David, Zion, and Mount Zion. They had to take him to the temple for a special ceremony. 다음을 볼게요. 아, 요 장면은 지금 네, 오래 기다렸다는 노인 시므온이 아기 축복해주는 거네요.
They would promise to bring up Jesus to serve God. At the temple, an old man came up to them. His name was Simeon. Would는 will, 뭐뭐 하겠다. 그 will의 과거고요. Promise, 약속하다. Bring up 하면은 아기를 키우는 거예요. 양육하다. Serve, 섬기다. Came up to, 누구누구 앞으로 다가왔다. 시므온의 영어 발음 Simeon, Simeon. They would promise, 그 부모, 엄마 아빠가 약속을 하는 것이었어요. To bring up Jesus, 이 예수를 키우겠다고. 뭐 하도록? To serve God, 하느님을 섬기도록 예수, 이 아들아이를 키우겠노라 약속을 하는 거지요. At the temple, 성전에서 an old man, 한 노인이 came up to them, 이 부부, 이 예수의 엄마 아빠 마리아하고 요셉 앞으로 다가왔어요. His name was Simeon. 그의 이름이 시므온이었어요. 여기까지. 자, 한번 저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죠. They would promise to bring up Jesus to serve God. At the temple, an old man came up to them. His name was Simeon. 이렇게 아기가 탄생이 됐고 성결 의식에 의해서 성전에 와서 축복 기도하고 이제 시므온의 축복 기도도 받았네요. 다음 이야기 궁금하신가요? 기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